면접관이 반드시 묻는 질문 탑삼. 그냥 준비 없이 가면 탈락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첫 질문은 무조건 자기소개입니다. 단순히 저는 홍길동입니다 하면 인상에 안 남습니다. 회사 면접에서는 이름, 직무 강점 한 줄 캐치프레이즈를 꼭 붙이세요. 저는 데이터로 문제 해결을 즐기는 김지연입니다. 이 한 줄이 있으면 아, 이 사람은 분석이 강점이구나 하고 바로 각인됩니다. 두 번째는 지원 동기입니다. 여기서 뻔한 답변을 하면 감점이에요. 회사 장점, 내 경험, 앞으로 기여, 이 세 가지를 묶어야 합니다. 이 회사의 글로벌 프로젝트가 제가 해외 인턴 경험에서 키운 역량과 잘 맞습니다. 그래서 꼭 함께 성과를 내고 싶습니다. 면접관 입장에서는 우리와 핏이 맞는다는 확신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장단점입니다. 장점은 직무 연결, 단점은 극복 스토리까지 보여줘야 합니다. 저는 꼼꼼함이 장점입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신중해 속도가 늦었던 적이 있었는데 프로젝트 리더 경험을 통해 속도와 정확성의 균형을 잡았습니다. 단점을 말했는데도 오히려 성장 스토리가 되죠. 마지막에 꼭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여기서는 핵심 메시지 열정 강조만 있으면 됩니다. 꾸준한 실행력으로 회사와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짧지만 강렬하게 마무리해야 면접관 머리에 오래 남습니다.